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걸어가는데 사실 미세먼지가 심해요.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길을 잃어서 걸어서 한 20분 정도인데 지금 한 30분 정도 걸었어요. 그래도 옆에 하천이 있어서 하천을 구경하면서 오느라 되게 재밌었습니다. 친구랑 같이 와서 두 배로 재밌어요. 네, 드디어 비로자나 국제선원에 도착했습니다. 와! <laughs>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방문인데요. 이번에 방문을 한 이유는 제가 지난번에 스님께 인터뷰를 요청을 해드렸어요. 근데 스님이 흔쾌히 승낙을 해주셔서 오늘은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그럼 지금 들어가 볼게요. 신발 입구에서 벗어주시고요. 여기 지하는 선무도를 배우는 곳이라고 합니다.
신발 여기다 그냥 놓고 가면 되나요?
<laughs> 아니요, 들고 가면 저기 그거 있어요.
아, 신발장 보이네요.
신발장.
감사합니다.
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음,
<laughs> 진짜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근데 뭔가 출가를 하면은 되게 포기를 해야 되는 것들이 많잖아요.
음, 뭘 포기해야 되지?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꾸미는 거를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출가를 하게 되면은 그런 것도 이제 못하게 될 것이고 뭔가 제약이 되는 게 많아진다고 생각을 해서 좀 출가하기 꺼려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것 같아. 인생의 가치를 어디다 두느냐.
그렇죠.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하고, 출가를 할 때는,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인생을 후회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실수하지 않는 인생을 살 수 있을까?
음,
그 생각을 항상 많이 했지.
음,
그래서 정말 출가가 의미 있는 길일까? 이런 생각이 있어서 이제 그때 그 해인사에서 여름에 5박 6일 템플 스테이, 응, 그 프로그램 했었거든. 템플 스테이가 아니라 그 옛날에는 수련회라 그랬지, 수련회. 수련회 프로그램 해보고 어느 날 그 수련회를 하는데 막 명상을 했어. 참선. 참선은 난 별로 해본 적도 없잖아. 근데 참선했는데 한 이틀 되는 날부터 너무 참선이 너무 잘 되면서 어느 순간 한 3일 됐을 때 이렇게 막 이렇게 앉아있는데 뭐랄까 이렇게 에너지가 막 도는 게 느껴지면서 단전에 이렇게 다 집중이 되고 그런 걸 느꼈어.
음, 음,
서서히 그 출가의 마음이 점점점 커지게 됐던 것 같아.
음,
처음에 이제 출가의 마음이 없다가 스님께서 결혼은 바보가 하는 거야? 그 얘기 정말 바보가 하나 하면서 사람 삶을 남들이 하는 그대로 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 말을 통해서 사람들의 삶을 좀 더 깊게 이렇게 들여다보게 됐던 것 같아.
음,
내가 막 스님들이 맨날 스님 되라 그러면 될까요? 하다가 또 아, 아니야. <laughs> 난 사회적으로 막 성공하고 막 그래야지 막 이런 생각도 하다가 그래서 내가 망설였어. 근데 망설이다가 보니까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렇게 두 세계 이렇게 다리를 양쪽으로 벌리고 있는 것 같은 거야.
음,
이쪽 강과 이쪽 강에 다리를 하나씩 넣고 있는. 얼마나 힘들어. 이쪽이든 이쪽이든 가야 되는데 스님이 될까 말까 막 이렇게 하다가 하는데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이러다 시간이 그냥 다 흘러가면 내가 너무 후회를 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결정을 내려야 되겠다. 그랬더니 이제 스님께서 자기 결정을 내리려면 절에 가서 기도를 하면 결정이 난다. 그래가지고 소개를 받아서 그때 스님이 이제 소개해 주셔가지고 절에 가서 일주일 기도를 시작했어.
음,
야, 내가 여기서 스님 될까 말까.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 잠시라도 저들을 쉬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그런 발언을 하신 그런 구절이 있는데 그 구절을 딱 읽으면서 막 나도 모르는 눈물이 막 나면서 아, 이런 길이라면은 내가 가도 후회하지 않겠다.
음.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이런 길은 이 길을 간다면 정말 100% 후회하지 않겠다. 그런 확신이 그때 딱 들었지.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3일, 근데 그때가 3일 되던 날이었어. 그래서 주지스님한테 가는데 이제 가겠다고 했더니 스님이 아니 일주일 기도를 왔으면 일주일을 맞추고 가야지 중간에 가는 거 어디냐고. <laughs> 생각해보니까 또 그래가지고 다시 또 <laughs> 3일을 매일 2000배씩 기도를 하고 그리고 이제 내려와서 그래서 출가를 했지.
어, 그러면 후회하신 적은 없으세요?
나는 후회한 적이 한 찰나도 없어.
어, 네.
내가 이 길을 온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스님이 되었기 때문에 좀 어리석지 않게 살 수 있다는 거?
음.
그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나 물론 스님도 실수를 하지. 완벽하진 않지. 아직 수행이 다 안 됐으니까 수행의 길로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 있지만 정확한 방향이 있다는 거. 내 삶의 목표. 내 마음의 온전한 그 평화와 고요를 향해서 간다는 거.
그러면 스님께서는 지금 국제 포교에 되게 힘쓰고 계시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서 국제 포교에 관심을 갖게 됐는지가 궁금해요.
국제포교는 사실은 내가 출가 전부터 외국인 스님들하고 같이 일을 하고 도와드리고 이렇게 했거든. 그래서 이제 일단은 외국 사람과 외국인에 대한 이해, 그리고 어떤 환경이 좀 있었고, 근데 이제 출가를 해서 기본 교육 기간을 하고 선방도 다니고 이렇게 했을 때, 아, 내가 이제는 어느 쪽으로 좀 전문적으로 하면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
음,
기본으로 해야 되는 거 다 마친 상태에서. 그래서 이제 또 그때 또 답을 부처님한테 찾아야지. 그 성지순례를 갔어. 성지순례.
음,
중국을 거쳐서 인도로 이렇게 성지순례를 가면서 어느 사원을 가든지 부처님 전에 또 발언을 했지. 경배를 올리고, 아, 부처님 제가 앞으로 저한테도 맞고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이로운 그런 길로 가고 싶다. 그 길을 보여달라고. 그걸 항상 하면서 다녔거든. 그 성지순례 동안에. 근데 어느 날 그 기원정사를 갔을 때, 기원정사를 참배하고 오는 중에 어떤 스님하고 이렇게 오다가 그 스님이 하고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 아, 성지순례 왜 하는지 서로 이렇게 얘기하다가, 그 스님, 저는 저의 갈 길을 찾고 싶어서 성지순례 중이다. 그래서 학교 강원에서, 그러니까 승가대학에서 스님들을 가르칠 건지, 아니면 일반인들을 가르칠 건지, 아니면 뭐 국제 포교를 할 건지, 이걸 어느 쪽으로 해야 될지 결정을 하고 싶어서 그런다고 그랬더니 그 스님이 딱 나한테, 내가 보기에는 스님은 국제 포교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러는 거야. <laughs> 그 스님이 왜요? 그랬더니 다른 거는 다른 사람들 다 할 수 있는 거잖아.
네.
누구나 다 하고 싶어 하는 거고 다 할 수 있는 거잖아. 하지만 스님은 영어가 되니까 국제포교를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다. 근데 그 말이 그냥 부처님이 해주시는 말처럼 들렸어, 그때. 그 스님을 통해서 나에게 그렇게 해주는 말처럼 들리면서 내 마음에 이렇게 굉장히 확신이 좀, 그래, 나는 이 길을 가야 되겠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지. 그러니까 나는 인생을 더 살아봤고 또 수행도 했으니까 사람들의 삶 속에서 그 보이지 않는 갈등을 좀 명확하게 보고 그 갈등의 원인을 볼 수 있으니까 그것을 이렇게 좀 이야기해주고 핵심을 짚어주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되게 발전을 잘하더라고.
음.
그래서 굉장히 한국을 좋아하게 되고 한국 불교를 좋아하게 되고 또 그 나라 가서 또 한국 절에 자기 나라 가서 한국 절 찾아가고 그렇게 하는 모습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여기 왔을 때 신기했던 게 보통 사찰을 생각하면 이렇게 전각에 있고 산속에 있고 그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여긴 되게 법당이랑 약간 핵심적인 요소만 있잖아요.
음,
그래서 요즘 약간 사찰들이 그러한 형태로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스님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음. 이상적이지. 왜냐면 이 사회가 요구하는 것들이 많은데 그 요구를 빨리빨리 충족을 시켜줘야지 사실 사람들이 또 마음을 열고 부처님 법문도 듣고 이렇게 하잖아요. 나는 서울에 이런 절들이 많아지면 좋겠어요.
음,
산속에 있는 전통 사찰 같은 경우는 되게 아름답고 또 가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근데 좀 먼 그 경항 있잖아.
맞아요. 가려면 좀 마음을 먹고 가야 돼요.
마음 먹어야 되고 근데 내가 막 힘들어 죽겠어. 와 이를 되면 부모님한테 야단 맞아가 집을 나왔다. 어디를 가야 되나. <laughs> 그지? 그런데 스님한테 전화해요. 스님 저 집 나왔는데요. 그래, 그래 와 저래 와. 하룻밤 자고 가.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금방금방 가까이서 도와줄 수 있으려면 가까이 있어야지 되거든.
음, 음.
그러려면은 이렇게 좀 건물처럼 건물이 있는데 있을 수밖에는 없죠.
아, 그리고 질문이 뭔가 그냥 일반 국내 포교랑 국제 포교랑 제가 생각했을 때 되게 다를 것 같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혹시 국제 포교에는 조금 더 신경 써야 된다거나 국내 포교랑 다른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국제포교를 할 때는 항상 문화적인 걸 좀 신경 써야 되는 것 같아.
아,
배경, 문화적인 배경.
아,
우리나라 사람들한테의 불교는 어려서부터 있는 그냥 불교인데 외국인들한테 새로운 종교면서 새로운 문화고 그 사람이 그 외국인들이 문화적으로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면서 그 사람들의 문화도 알면서 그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쉬운 방법 쪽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거.
음,
그게 좀 다르지.
어, 그렇게.
인생에서 어려움이 없을 수가 없어요. 사실 어려움이 있어야 그만큼 익어가기 때문에 인생이라는 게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어려움을 통해서 어떻게 긍정적인 부분을 찾을 것인가. 그게 우리의 실력이고 또 관건이 되는 거지. 이런 비대면 이 시대지만 줌을 통해서 법회를 해보니까 더 많은 애들이 들어오고 또 쉽게 들어오고 자기의 어떤 고민이나 이런 것을 쉽게 또 오픈을 하고 편하게 그렇게 하면서 또 나도 아이들한테 또 많은 걸 줄 수가 있고 그래서 아, 또 굉장히 긍정적인 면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되지.
음,
어떻든지 간에 우리 20대 친구들이 고민도 있고 어려움도 있겠지만 그 어려움을 어려움이라 생각하고 그냥 지면 거기 눌리키면 힘이 없어지고 삶이 재미가 없지만 그 어려움을 통해서 더 성장하려고 노력하고 또 긍정적인 면을 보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누구보다도 어쩌면 정말 그 인생이 값진 인생이 될 수가 있어. 시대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음,
옛날 어른들보다 우리 시대보다 훨씬 더 총명하고 지혜로운 그런 청년들이 될 수가 있지. 근데 이 시대의 청년들은 그런 용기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어려움을 직면하고 좀 뚫고 나가고 막 그러면서 내가 성장할 거야. 막 이렇게 하는 거.
음,
그런 마음을 갖고 하는 친구들이 시대를 이끌어 나가게 될 거고 그런 친구들이 이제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지금 오고 있다고 볼 수 있지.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제 다 했지?
네. <laughs> 감사합니다.